먼저 이제 20리터 말통으로 영점 조정하는 방법을 시행해 보겠습니다. 제일 많이 사용하는 방법이고요. 먼저 이제 20리터 말통 새 거를 완전히 20리터가 차 있는 말통 새 거를 준비를 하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요게 신유 빨대인데 아까 그 신유 빨대를 먼저 장착을 하고 그대로 들어서 문 연 다음에 뒤에 이렇게 빨대가 뒤로 이렇게 향하게끔 장착을 하셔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그 커플러를 그대로 이제 빨대하고 연결을 하고요. 요게 이제 기본적으로 저기 됩니다. 그리고 문을 닫았을 때 이렇게 또 간섭을 하지 않아야 되고요. 자, 이렇게 장착이 완료가 되면은 그 다음에는 전면으로 와서 대기 중에서 영점 조정 버튼을 먼저 누르시고, 예, 그런 다음에 요 up 버튼을 완료됐다는 메시지가 나올 때까지 계속 누릅니다.
완료하였습니다.
예, 그러면은 손을 떼시면은 자동으로 영점 조정이 완료됐다고 넘어가고 이제 신유량이 20리터로 세팅되고 완료가 끝나죠. 이번에는 20리터 빈통, 우리가 제일 많이 쓰는 그 약수통인데요. 그걸로 빈통으로 영점 조정하는 방법을 한번 작업을 해보겠습니다. 먼저 아까 왔던 그 신유 흡입 빨대를 갖다가 장착을 하시고요. 먼저 미리 장착을 하고 역시 이것도 기계 후면에 그대로 장착을 하신 다음에 커플러를 역시 똑같이 장착을 하시고 전면으로 이동하셔서 대기 중에서 영점 조정 버튼을 누르고 요 다운 버튼을 갖다가 완료 메시지가 나올 때까지 눌러줍니다.
완료하였습니다.
예, 그러면은 요게 이제 용기제로 세팅이 되면서 영점 조정이 완료가 된 상태가 됩니다.